뭐하냐, 한터운 표정으로. 야, 4,000원이나 있네. 우리한테 빵 하나씩 사면 싸기네.
시끄러워. 자림이랑 주말에 데이트해야 되는데 조졌다고.
광자 보고 내라 해. 개간단.
그 데이트 비용이 부족한 니까. 도와주십시오, 형님들!
진짜 거기 PC방 모니터가 장난치는 게 아니고 이만하다니까 진짜로. 진짜.
뭐 보고 있어?
겜방. 롤. 참, 네가 보면 아냐.
그 정도 관심이면 100% 아이언이네.
아, 야 양민지. 네 롤 하면 주말에 피방 올래? 그래? 그럼 내가 주말에 연락 줄게.
어머니한테 저녁 잘 먹었다고 꼭 전해드려.
밥값 10,000원. 내 밥까지 다 처먹어놓고 뭔 소리래. 등산 그만 떨고 네 옷 좋은 거 많잖아. 중고장터 같은 데 몇 개 팔아봐. 너 이 정도 돈은 나오지 않겠냐?
응? <laughs> 근데
뭐? 아침까지 해볼게?
벌써 시작한 거야?
어, 왔냐? 너도 빨리 들어와. 지는 사람이 점심 쏘기. 와, 얼랭이면서 허세 부렸냐? 진짜.
말했잖아.
아, 그러신 분이 미니언한테 뒤지셨어요? 대체 밥을 몇 번 사려고 그러냐? 야, 됐고 나 약속 있어서 가봐야 돼.
어? 간다고? 한 판밖에 안 했는데.
아, 걱정 no. 다음 선수가 기다리니까. 마침 왔네. 그럼 내 점심권은 상훈이한테 양보. 야, 상훈아, 양민지한테 밥 얻어먹으면 된다.
아니야, 밥은 괜찮아. 경우 말 무시.
알아서들 하시고. 나간다.